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알았어, 일로 와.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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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그렇게 반가워? 응? 이렇게 반가워? 멍멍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이렇게 반가워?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이고, 이렇게 반가워? 응? 멍멍아, 이렇게 반가워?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잘 있었어? 잘 있었어? 멍멍아, 잘 있었어? 뭐 했어, 그동안? 응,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응, 응, 알았어. 반가워, 반가워. 아이고, 잘 있었어? 사람을 보기가 귀해가지고, 얘가 반가워가지고, 응? 사람 보기가 귀해가지고, 반가워가지고, 에휴. 알았어, 알았어. 반가워가지고, 얘가.
응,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반가워? 바둑아, 이렇게 반가워? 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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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